뒤뚱뒤뚱 꽥꽥 오리. 보송보송한 깃털, 작고 귀여운 부리. 아기 오리들이 처음으로 포근한 둥지 밖으로 나왔어요. 혼자
뒤처졌던.
뒤처졌던 아기 오리가 엄마 오리를 찾아요. 아기 오리는 엄마 목소리를 잘 기억하기 때문에 잃어버릴 염려가 없어요. 꽥꽥꽥꽥.
꽥꽥 꽉꽉.
꽥꽥 꽉꽉 풀숲이 시끄러워요. 아기 오리들이 엄마 오리를 따라 뒤뚱뒤뚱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기 오리들이 처음 헤엄치는 날이에요. 하지만 물가에 오자 겁이 나나 봐요. 용기를 내어 한 발 한 발 다가가 차례차례 물속으로 퐁당. 아기 오리는 물에 동동, 엄마 오리는 물에 둥둥 다정하게 헤엄쳐요. 오리들이 신나게 헤엄을 쳐요. 물 밑에서 발을 이리저리 차며 바둥바둥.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가 있어서 쉽게 헤엄칠 수 있어요. 오리들이 여기저기서 첨벙 머리를 물속으로 넣고 있어요. 아하, 먹이를 찾고 있는 거예요. 물에서 헤엄치고 나오면 젖은 깃털을 햇볕에 말려요. 쓱쓱 싹싹 부리로 깃털을 가지런히 빗기도 해요. 오리들이 물을 힘껏 박차고 빠르게 날갯짓을 하며 하늘로 멋지게 날아올라요.
끝.